안녕하십니까, 김양구닷컴입니다. 2020년 11월 25일 수요일장 마감 이후에 녹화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시장 진단과 11월 26일 목요일장에 공략할 종목들 공개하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요즘 구독자분이 꾸준하게 늘고 있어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영상이 투자에 도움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영상이 투자에 도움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Billionaire STOCK 네이버 카페에도 가입해주고 계셔서 감사드립니다. 스마트폰에서 알람 설정이 가능한데요. 네이버 카페 앱을 설치하신 다음에 카페 가입하시고 알람 설정하시면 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 여기도 투자에 도움되시면 주변 분들에게 많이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Billionaire STOCK 네이버 카페 가입하는 것 자체가 번거로운 일인데 가입해 주시는 분들한테 보다 나은 정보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김양구닷컴에서는 개장 단타와 실적이 우상향 종목으로 포트폴리오 구성하고요. 그래서 수익난 금액으로만 중장기 투자를 하는데 이때 ETF나 배당주 하나 선정하셔서 적금 형식으로 꾸준하게 모아가시면 만족할 만한 결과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단타와 스윙으로 수익난 금액으로만 중장기 투자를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카톡방이나 문자 등 유료회원 방송은 안합니다. 그리고 매번 강조하지만 개장 단타는 꼭 하셔야 되는 거 절대 아닙니다. 투자 성향에 맞지 않으신 분들은 안 하시는 게 맞고요. 개장 단타가 쉽지 않다 하신 분들은 충분히 연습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당일 매매 주의점으로는 스마트폰으로는 매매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인 순간에 욕심내시는 분들은 연습을 좀 더 하신 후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개장 단타나 장중 단타나 가장 중요한 부분이 호가창인데, 호가창에서 체결 강도와 매수량과 매도량을 보면서 매수 타이밍 잡으셔야 되기 때문에 관련된 영상 제가 카페에 올려놨으니까요. 한 번쯤 보시면 도움되실 거라 생각됩니다. 당일에 수익난 종목은 그날 다시 보지 않습니다. 이건 제가 세운 원칙이고요. 잘하시는 분들은 변동성이 있기 때문에 여러 번 공략도 가능하시겠지만 영상을 보고 하신 분들이라면 제가 세운 원칙 지켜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은 바로 실전 매매하지 마시고 충분히 연습해 보시고 테스트해 보신 다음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호가창에서 체결 강도와 매수량과 매도량을 보면서 매수 타이밍 잡는 법, 차트에서 마디가격 설정하는 법, 주문창에서 매수 매도를 빠르게 할 수 있는지 없는지 그런 부분 충분히 연습하시고 테스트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렇다면 11월 26일 목요일장에 공략할 개장 단타 종목으로는 iMBC, 알에프세미, 에이디칩스, GH신소재, 우정바이오 이게 다섯 종목이고요. 종목 선정 기준은 시간의 거래에서 상승률과 거래량, 거래 대금을 보면서 종목을 선정하고 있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기준가는 시간의 거래 종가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갭상승 종목입니다. 개장과 동시에 갭으로 뜨는 그 상승 에너지를 먹고 나오는 게 개장 단타고요. 갭상승 종목입니다. 운이 좋게 상한가도 나올 수 있지만 갭상승 종목이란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11월 26일 갭상승 종목으로 iMBC, 알에프세미, 에이디칩스, GH신소재, 우정바이오 이렇게 5종목입니다. 그렇다면 종목들 하나씩 보기 전에 오늘 시장을 보면은 오늘 시장은 뉴욕 증시가 미 대선 부분, 트럼프가 뭐 그런 부분 때문에 긍정적인 영향이 우리 시장에도 있을 거라 생각되었지만 오히려 기관 쪽에 매물이 나오면서 시장은 약간 변동성을 좀 키워가는 부분이었고, 오후장 들어서는 외국인의 매도세도 이어지면서 시장이 많이 출렁거렸습니다. 그래도 이런 부분들 계속해서 추세는 우상향이고 불확실성이 해소되는 가운데서 약간 차익 매물이 나오는 부분이라서 오히려 더 좋게 볼 수 있는 부분이라고 볼 수 있고요. 특히 코스피 쪽에서는 신고가를 더 한 번 더 갱신을 했고 거기에 대한 음봉을 만든 부분, 뭐 조정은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자리이고요. 그것보다도 무엇보다도 이제 연말이 되면 이제 기관 쪽의 매물이 더 나와야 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특히 코스피 중심으로 상승세가 이어지겠지만 코스닥은 약간 변동성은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미 대선의 불확실성 해소되는 과정, 여기에 코로나, 백신 이런 부분 때문에 백신이 보급되고 그 다음에 미 정부가 안정세를 찾으면서 추가 경기 부양책이 나온다 하면 시장은 더 강한 상승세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코로나가 조금 더 잠잠해진다면 좀 더 나은 상승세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하지만 조금 더 확인하고 가는 과정이 좀 더 필요한 부분이라고 생각됩니다. 왜냐하면 호재로 인식되는 부분들이 인식되는 그 기대감 속에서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에서 그게 약간씩 삐그덕 되거나 조금 지연되거나 그렇게 된다면 시장은 다시 그 기대감이 올랐던 부분 다시 뺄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 시장에서는 계속해서 추세는 우상향이지만 좀 더 확인하고 가도 절대 늦지 않기 때문에 상승 시에는 수익난 종목 안에서 현금 비중을 늘려가자 라는 전략. 과거에는 상승 시에는 현금 비중, 하락 시에는 주식 비중 이렇게 늘려가자라고 말씀드렸다면 지금은 계속해서 현금 비중을 늘려가자는 전략으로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장 공략했던 종목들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피플바이오. 자, 피플바이오는 이렇게 보면은 3%가 안 되는 것 같지만 충분히 개장 단타로 3에서 5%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종목이었습니다. 그리고 웰크론한텍.
웰크론한텍도 내리 하락한 것처럼 보이지만 충분히 개장 단타로 3에서 5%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었고요. 그 다음에 뉴보텍도 충분히 3에서 5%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성호전자도 충분히 3에서 5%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었고요. 장원테크도 충분히 이렇게 보면 내리 하락한 것처럼 보이지만 충분히 개장 단타로 3에서 5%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종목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장에서는 피플바이오, 그 다음에 웰크론한텍, 그리고 뉴보텍, 그리고 성호전자, 장원테크 이렇게 다섯 종목 모두 개장 단타로 공략 가능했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자, 그렇다면 11월 26일 목요일장에 공략할 종목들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iMBC. 자, iMBC는 추세가 좋은 상황이고 연속적인 양봉을 만들어가는 부분들이 충분히 한 번쯤 더 갭으로 뜰 수 있지만 거래량이 없는 부분들, 그렇기 때문에 변동성을 키워갈 수 있는 부분들이 충분히 나올 수 있고요. 이렇게 긴 윗꼬리를 다는 부분들은 단타적들이 좀 들어올 수 있다. 그리고 밑에서 받치는 거 보면은 충분히 누군가는 매집이 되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좋고, 오늘장 갭으로 뜨면서 강한 양봉을 만들었기 때문에 추가적인 갭상승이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자리입니다. 기준가를 잡아드리면 3,360원. 자, 3,360원이면 빠르게 위로 최근 고점 3,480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충분히 3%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여기서 슈팅이 나온다고 하면 3,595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3에서 5% 이상, 그 이상까지도 오버슈팅으로 호가창을 보면서 3,720원까지 한번 노려보시고요. 가다 맞고 떨어지면은 3,220원에는 지지가 나와야 되고요. 여길 지지 못하면 3,100원, 3,105원, 3,105원. 자, 3,105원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단기적으로 접근해서 3,020원, 2,945원, 2,840원 이런 식으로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iMBC 같은 경우는 거래량이 붙는다면은 위로 더 뻗어나갈 수 있지만 거래량 없으면 빠르게 꺾여 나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호가창을 보면서 공략해 보시고요. 기준가 3,360원 잡고 1차적으로 3,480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3% 이상 수익보고 나올 수 있고, 여기를 돌파하면 3,595원, 그리고 여기도 돌파하면은 3,720원까지 한번 노려보시고요. 가다 맞고 떨어지면은 3,220원에는 1차적인 지지, 여길 지지 못하면 3,105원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3,020원, 2,945원, 2,840원, 2,735원 이런 식으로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iMBC는 기준가 3,360원 잡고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알에프세미. 알에프세미 같은 경우는 코로나 이전에 긍정적인 흐름을 보이고 있었지만 코로나 때 무너졌다가 여기서부터 최근 고점까지 보면은 거의 3배 이상, 2배 이상, 3배 이상 올랐던 종목이기 때문에, 하지만 이게 추세를 보면은 코로나 이후에 추세를 보면은 우상향 속에서 이렇게 감고 이렇게 튀는 그런 흐름이 나오기 때문에 추세가 좋습니다. 그리고 최근으로 변동성도 키워놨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갭으로 뜰 수 있고요. 위로 더 퍼포먼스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자, 기준가 잡아드리면 6,070원. 자, 6,070원이면 이날의 거래량 터진 이날의 고점 종가 부근에서 시작을 하기 때문에 빠르게 올라서야 됩니다. 그래서 1차적으로 6,210원, 6,210원 돌파 여부 먼저 보셔야 되고요. 여기를 돌파하면은 <clears throat> 6,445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3에서 5% 이상 수익폭이 나올 수 있고, 여기서 슈팅이 나오면 6,700원, 6,935원, 7,045원, 1,045원 이런 식으로 마디가 설정하시고, 밑으로는 5,920원. 자, 5,920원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오는 게 좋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밑으로 다시 빠르게 꺾여 나갈 수 있기 때문에 5,745원, 5,490원.
5490원. 여기도 지지를 못하면 이런 식으로 이평선 부분마다 이게 마디가 설정하시고, 알에프세미 같은 경우는 충분히 갭으로 뜰 수 있고 거래량이 붙으면 또 강한 퍼포먼스가 나올 수 있는 종목이고요. 그래서 기준가 6,070원 잡고 1차적으로 6,210원 돌파 여부 먼저 보시면서 여기를 돌파하면은 6,445원까지 충분히 올라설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3에서 5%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여기서 돌파하면 6,700원, 6,935원, 7,045원 이런 식으로 마대가 설정하시고 호가장을 보면서 바로 위에 마대가씩 노려보셔도 좋을 것 같고, 가다 맞고 떨어지면은 5,920원, 5,920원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야 된다는 거. 여기를 지지 못하면 5,745원, 5,490원, 5,285원, 5,050원, 4,735원 이런 식으로 마대를 설정하시면서 알에프세미 같은 경우는 기준가 6,070원 잡고 내일장 공략해 보시고요. 내일장 강한 상승세가 나오다가 이게 빠르게 꺾여 나가서 5,490원대, 5,745원대 요 부근에서 마감이 된다면 오히려 그때부터 스윙으로 좀 관심 있게 보셔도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래서 알에프세미 같은 경우는 내일장 기준가 6,070원 잡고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는 에이디칩스. 에이디칩스도 코로나 이후에 강한 상승세는 많이 못 보였고요. 100% 한번 보였다가 여기서부터 고점 대비 다시 100% 찍었기 때문에 뭐 많이 보였네. 자, 하지만 단기적으로 보면 이런 박스권에서 강한 이제 상승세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충분히 여기서는 변동성을 상당히 키워나갈 수 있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일단 기준가 잡아드리면 1,070원. 자, 1,070원이면 전일의 종가 부분에서 시작을 하고 중요 매물대에서 시작을 하기 때문에 1차적으로 이날의 종가 부근 1,065원, 1,065원까지 아니, 고가 부근 1,070원에 이날의 고가가 1,110원.
10원 여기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3% 이상, 여기서 슈팅이 나오면 여기를 돌파한다. 그러면 1145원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충분히 3에서 5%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여기서 5% 슈팅이 나온다. 그러면 1195원 여기까지 한번 노려보시고요. 가다 맞고 떨어지면은 1020원, 1020원을 지지 못한다. 965원, 965원도 지지를 못하면 918원, 873원, 825원, 781원 이런 식으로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에이디칩스 같은 경우는 충분히 변동성을 키워 나갈 수 있는 자리고요. 지금 동전주지만 내일 갭으로 떠서 지폐주가 된다 하더라도 이런 부분들 좀 부담스럽다 하신 분들은 공략 안 하신 게 맞습니다. 그래서 기준가 1070원 잡고 1차적으로 전일의 고가 부근인 1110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3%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여기를 돌파하면은 1145원까지 빠르게 올라설 수 있습니다. 그래서 1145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3에서 5% 이상, 여기서 호가창이 강할 때 체결강도가 올라오면서 매수량보다 매도량이 2배 이상 많아진다면 매물대를 소화하면서 갈 수 있기 때문에 1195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충분히 공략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되고요. 가다 맞고 떨어지면은 1020원, 1020원에는 지지가 최종적으로 나오는 게 좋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965원, 918원, 873원, 825원, 787원, 733원 이런 식으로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에이디칩스 같은 경우는 기준가 1070원 잡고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1110원 돌파 여부가 상당히 중요하고요. 밑으로는 1020원 지지 여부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런 부분 보시면서 에이디칩스 내일장 기준가 1070원 잡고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네 번째로는 GH신소재. 자, GH 신소재는 이 부분 왔었기 때문에 아실 분들은 아실 거라 생각되고요. 자, 기준가 9130원. 자, 9130원이면 최근 변동성 키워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1차적으로 9460원, 9460원. 자, 여기까지만 노리셔도 충분히 3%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여기서 슈팅이 나온다. 그러면은 9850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3에서 5% 이상, 그리고 여기 돌파하면은 10,100원, 10100, 그리고 여기도 돌파하면은 전일의 최고가 10,850원까지 한번 노려보시고요. 가다 맞고 떨어진다. 맞고 떨어지면은 기준가 9130원의 지지가 나오면 좋은데 여기를 지지 못하면 8770, 65원, 8765 에는 지지가 나와야 되고요. 여기를 지지 못한다. 그러면 최종적으로 갭이 너무 많으니까 8405원, 8405원에는 지지가 나와야 되고요. 여길 지지 못하면 최종적으로 8060원, 8060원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야 되고요. 여길 지지 못하면 7625원, 7625원에는 지지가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GH신소재 같은 경우는 기준가 9130원 잡고 1차적으로 9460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충분히 3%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를 돌파하면은 9840, 9850원, 9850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3에서 5% 이상, 그리고 여기를 돌파하면 10,100원, 10,100원도 돌파하면은 호가창 보면서 10,850원까지 한번 노려보시고요.
매도 신호 발생.
가다 맞고 떨어지면은 8765원, 8765원, 8765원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오는 게 좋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8405원, 8405원도 지지 못하면 8060원, 8060원으로 밑으로 떨어지면은 좀 힘들 수 있는데 오히려 7625원까지 떨어진다 하면은 오히려 그때 매수해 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래서 GH 신소재는 기준가 9130원 잡고 내일장 공략해 보시고요. 밑에 보시면 5100원은 아마도 아실 분들은 아실 거라 생각됩니다. 자, 그래서 GH 신소재는 기준가 9130원 잡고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정바이오. 자, 우정바이오도 추세적으로 상승세를 보이면서 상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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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승. 오히려 이렇게 저점 부분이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아니었나 생각되지만, 자, 일단 이렇게 횡보하면서 가파른 상승을 또 다시 만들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꺾여 내려가는 부분이 아닌가 라는 부담감이 충분히 생길 수 있는 자리입니다. 그럴 때는 공략 안 하시는 게 맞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기준가 잡아드리면 12,000원. 자, 12,000원이면 1차적으로 12,400원까지, 12,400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3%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여기를 돌파한다. 그러면 12,750원, 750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3에서 5% 이상. 그리고 여기서 슈팅이 좀 더 나온다고 하면 13,200원, 13,200원까지 한번 노려보시고요. 여기도 돌파하면 최근의 고점 부근인 13,600원까지 한번 노려보시고요. 가다 맞고 떨어지면은 11,850원, 11,850원에는 지지가 나와야 됩니다. 여기를 지지 못하면 11,450원, 10,850원, 10,450원, 9,950원, 9,445원, 9,070원 이런 식으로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우정바이오 같은 경우는 변동성이 커져가는 구간이고, 내일장 충분히 갭으로 뜰 수 있는 자리이고, 그래서 기준가 12,000원 잡고 1차적으로 12,400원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3% 이상, 그래서 슈팅이 나오면 12,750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3에서 5% 이상. 그래서 호가창이 강하다. 그럼 13,200원, 13,600원 이런 식으로 마디가 설정하시고, 밑으로는 11,850원 지지 여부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11,850원 지지 여부가 상당히 중요하고, 여기 지지 못하면 11,450원, 11,450원, 11,450원 여기도 지지를 못한다. 그러면은 10,850원, 10,850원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오는 게 좋습니다. 여기가 최종적으로 요 밑으로는 10,450원, 9,950원, 9,540원, 9,070원 이런 식으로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우정바이오는 기준가 12,000원 잡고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5종목 살펴봤고요. 매번 강조하지만 결정적인 순간에 욕심내시는 분들은 연습을 좀 더 많이 하시기 부탁드리고요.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은 바로 실전 매매하지 마시고 충분히 연습하시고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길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편안한 저녁 시간 보내시고요. 11월 26일 목요일 시장에서도 성공 투자로 수익 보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영상에 투자에 도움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